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법의 인연으로 이 영상을 통해 뵙게 되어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보시가 정진 바라밀을 낳는다는 주제로 부처님께서 설하신 진리와 그 깊은 자비의 가르침을 나누고자 합니다. 무엇을 얼마나 가졌느냐보다 그 마음에 감사와 만족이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하셨던 부처님. 작고 소박한 나눔일지라도 그 안에 깃든 보시의 정성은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고 결국 스스로의 정진 바라밀로 이어지는 수행의 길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자비와 지혜의 등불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자, 그럼 보시가 정진 바라밀을 낳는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빈 그릇의 보시. 옛날 인도의 한 마을에 니샤다라는 이름의 가난한 노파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혼자였고 가진 것이라곤 매일 밥을 얻어먹기 위해 들고 다니는 작은 나무 그릇 하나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마을 근처 숲에서 법문을 열어 많은 이들이 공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부자들은 금그릇에 향기로운 밥과 꿀을 담아 공양을 올렸고, 상인들은 기름지고 풍성한 음식을 나누며 경쟁하듯 보시했습니다. 니샤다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다. 저 나무 그릇 하나 말고는. 그렇다고 빈손으로 부처님 앞에 갈 수도 없고. 그때 그녀는 마음을 가다듬고 조용히 자신의 나무 그릇을 씻어 맑은 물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두 손으로 받쳐들고 부처님께 조심스레 내밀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이 물은 제가 정성을 다해 길어온 것이며 이 그릇은 제 전부입니다. 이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그 순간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그 물을 받아 마셨고 빙그레 웃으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노파의 보시는 금그릇 가득한 쌀밥보다 무겁고 꿀보다 달다. 정성으로 행한 보시는 탐욕 없는 마음에서 비롯되고 바로 그 마음이 정진 바라밀의 씨앗이 된다.
그날 이후로 니샤다는 더 이상 자신을 가난하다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다해 베풀 수 있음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귀한 부처님의 가르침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작은 등불 하나의 공덕. 옛날 어느 날 부처님께서 사위성 기원정사에 머무실 때였습니다. 그날따라 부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오욕지족에 대한 법문을 하셨습니다. 만족할 줄 모르면 극락에 있어도 괴롭고 족한 줄 알면 비록 거친 땅바닥에 누워도 마음이 평안하리라. 그 법문을 들은 제자 중 한 사람인 수다타 장자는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이 불법을 쉽게 접할 수 없다면 그 어떤 감사한 인연도 열매 맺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그는 수없이 많은 재산을 털어 기원정사를 부처님께 올렸습니다. 하지만 같은 마을에 사는 노파 하나는 이 소식을 듣고 깊이 탄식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어 부처님께 보시할 수조차 없구나. 그녀는 하루 종일 땔감을 팔아 얻은 작은 동전을 모아 밤이 되면 기원정사 입구에 촛불 하나를 밝혔습니다. 누군가가 이 빛을 따라 부처님의 법당으로 들어갈 수만 있다면 그것도 나의 공양이 되지 않겠는가. 다음 날 아침 바람이 거세게 불어 모든 등불이 꺼졌지만 노파가 켜놓은 그 등불만은 여전히 꺼지지 않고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등불은 가난한 몸이 행한 보시지만 오욕에 물들지 않은 청정한 마음이 깃들어 있다. 이 등불은 부처를 만나기 어려운 인연에 감사하며 진리를 듣고자 하는 간절한 믿음에서 나왔다. 그녀는 인과의 두려움을 알고 바른 나라에서 사람으로 태어난 인연에 감사하며 비록 가진 것은 적지만 모든 감각을 다 갖추고 있음에 감사해 보시한 것이다. 그러므로 이 작은 등불 하나가 장자의 기와 수천장보다 더 귀한 공덕이 되느니라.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참된 보시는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나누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불교 방송, 법문 영상, 경전 해설, 이 모든 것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인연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리를 접할 수 있는 통로, 그 하나하나가 모두 보시의 힘으로 유지됩니다. 우리가 만공회 후원이라는 작은 실천을 통해 월 10,000원이라는 작은 정성을 보시한다면 그 공덕은 수천, 수만의 사람들에게 법을 전하는 연등의 빛이 됩니다. 만족할 줄 모르면 극락도 지옥이 되고 족한 줄 알면 이승도 정토가 된다. 감사하는 마음 하나가 천겁의 업장을 녹이고 한 번의 보시가 만겁의 인연을 만든다. 작은 등불 하나도 어둠 속에서는 큰 빛이 되듯 작은 보시도 어리석음을 밝히는 지혜가 된다. 탐욕은 채울수록 공허하고 보시는 나눌수록 풍요롭다. 마음이 가난하면 황금도 모자라고 마음이 넉넉하면 빈 그릇도 족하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이가 아니라 감사할 줄 아는 이다. 보시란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것이다. 불법을 듣는 것도 큰 복이고 그 길을 남과 함께 걷게 하는 것은 더 큰 공덕이다. 세상의 재물은 끝이 있지만 보시의 공덕은 끝이 없다. 내가 가진 모든 것보다 그로 인해 남이 미소 지을 수 있다면 그것이 참된 보시다. 몸은 작고 힘은 미약해도 진리의 길을 밝히는 마음만은 한없이 크다. 정진 바라밀은 보시의 씨앗에서 싹튼다. 작은 실천이 큰 깨달음을 만든다. 복은 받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베푸는 데서 싹트는 것이다. 세상 모든 소리는 시들지만 감사의 말 한마디는 천년의 울림이 된다. 법을 들을 수 있는 인연은 억겁의 복이고 그 인연을 돕는 후원은 보살의 길이다. 비단 이불과 풀잎자리. 옛날 어느 날 부처님께서 마가다국의 왕사성 인근을 지나시다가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발걸음을 멈추셨습니다. 한 사람은 이름 높은 부유한 상인 바사라, 다른 이는 산속에서 홀로 수행하던 노승다냐 스님이었습니다. 바사라는 사람들에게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나는 이 나라 최고의 부자가 아니겠는가. 온갖 진수성찬을 먹고 비단 이불 속에서 잠들며 값비싼 향을 뿌리고 살지. 그 말이 스님의 귀에 들어갔을 때 다냐 스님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마침내 그 상인을 찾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부자시라 하셨는데 요즘 잠은 편히 주무십니까? 상인은 피곤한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금실로 짠 침구는 습기가 차서 등이 아프고 머릿속엔 계산할 일이 너무 많아 잠을 못 잡니다. 스님은 다시 물었습니다. 음식은 어떠신가요? 온갖 진미가 있지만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입맛도 변덕이 심하죠. 스님은 조용히 눈을 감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풀잎을 베고 흙 위에 자지만 깊이 자고 맑은 물과 나무 열매로도 배불리 먹으며 새소리와 바람결이 내 음악이요 해와 달빛이 내 전등이니 내 마음엔 부족함이 없소. 바사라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두 사람 앞에 나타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욕심은 많을수록 만족을 멀리하고 족한 줄 알면 가난도 평안하니라. 진정한 부유함은 금은보화가 아니라 감사할 줄 아는 마음, 만족할 줄 아는 삶에 있느니라. 풀잎을 덮고 자는 자라도 마음이 청정하면 천상의 즐거움이요. 비단 이불 속에 있어도 탐욕으로 뒤덮이면 고통의 불씨가 되느니라. 이 이야기처럼 김종국 선비의 팔려는 마음의 풍요를, 그의 친구의 팔부족은 외적 풍요 속의 공허함을 잘 드러냅니다. 진정한 부자는 가진 자가 아니라 만족할 줄 아는 자입니다. 당신의 하루에도 팔려의 넉넉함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비단 이불보다 따뜻한 것은 족한 줄 아는 마음이다. 마음이 가난하면 황금으로도 만족 못하고 마음이 넉넉하면 풀잎 위에서도 평화롭다. 많이 가졌어도 부족하다고 여기는 이는 끝없는 고통 속에 살고 적게 가졌어도 감사하는 이는 늘 천상의 기쁨을 누린다. 진정한 부자는 욕망을 줄인 자요, 진정한 빈자는 욕망을 채우려는 자다. 세상의 부족함은 물질이 아니라 마음이 만들어낸다. 팔려는 만족의 길이요, 팔부족은 탐욕의 그림자다. 감사할 줄 아는 이는 고요 속에서도 웃음을 짓고 탐욕에 빠진 이는 북적이는 연회에서도 허기를 느낀다. 부유한 삶은 창고에 있지 않고 감사의 마음 속에 깃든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족한 줄 알면 천상의 즐거움이 그 안에 있다. 풀잎도 이부자리가 되고 샘물도 진미가 된다.
그것은 마음이 만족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무엇이 부족하냐고 묻기 전에 지금 가진 것이 얼마나 귀한지 돌아보라. 진리는 비단 옷에 있지 않고 청정한 마음에 깃든다. 자연의 소리가 음악이 되고 하늘의 달빛이 등불이 되는 순간 그대는 팔려의 길 위에 서 있다. 탐욕은 끝이 없고 만족은 평화를 낳는다. 모든 것을 가져도 부족한 이는 마음이 병든 것이며 작은 것에 감사하는 이는 이미 법을 아는 자다. 여의주를 향한 발심, 보시로 태어난 정진. 한 나라에 능시라는 이름의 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태어나자마자 말할 줄 알았고 사람들의 고통을 보면 마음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어린 능시 태자는 스스로 말하곤 했습니다. 나는 모든 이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재물이 모자라면 재물을, 진리가 없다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느 날 그는 백성들의 가난과 병고를 보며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부모인 왕과 왕후에게 말했습니다. 이 땅의 재물은 유한하오나 제 뜻은 무한합니다. 사람들의 고통을 끊기 위해 바다 끝 용궁의 보물 여의주를 구하러 가겠습니다. 부모는 눈물을 흘리며 말렸습니다. 너는 우리에게 하나뿐인 자식이다. 험한 바다와 용궁을 어찌 건너겠느냐? 그러나 능시 태자의 뜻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정진이 없는 자비는 바람에 흔들리는 촛불과 같고 저는 보시를 실천함으로써 정진을 이룰 것입니다. 결국 그는 부모의 허락을 얻어 500명의 상인과 함께 배를 타고 용궁을 향해 떠났습니다. 그 여정은 순탄치 않았지만 능시 태자는 중도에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폭풍이 몰아치던 어느 밤, 배가 부서질 위기에 처하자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태자는 오히려 바다를 향해 염원을 외쳤습니다. 이 목숨 하나 바치더라도 중생을 위한 보시가 이루어지기를. 그 외침은 하늘과 바다를 감동시켰고 마침내 용궁에 도착한 그는 여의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여의주는 마음에 그리는 모든 소원을 이뤄주는 신령한 구슬이었으나 능시 태자는 그것을 자신이 아닌 모든 백성에게 나누는 데에만 사용했습니다.
그의 정성에 감복한 하늘과 땅은 그가 죽은 뒤 천상에 다시 태어나도록 인도하였고 그 수많은 생에서 거듭 정진한 결과 마침내 석가모니 부처님으로 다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부처님의 이 전생 이야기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작은 보시가 위대한 정진의 불씨가 되고 간절한 발심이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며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바로 정진 바라밀의 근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진정한 정진은 마음속 자비를 실천으로 옮길 때 완성됩니다. 작은 보시라도 진심이 담겼다면 그것이 곧 깨달음의 길이 됩니다. 오늘 당신이 나눈 작은 선행과 후원이 내일 누군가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작은 보시는 마음의 불을 밝히고 그 불은 정진의 길을 비춘다. 보시 없는 자비는 말에 그치고 정진 없는 보시는 뿌리 없는 나무와 같다. 진심으로 베푼 보시 한 번이 수천 생의 정진으로 이어진다. 재물은 줄어도 보시의 공덕은 커지고 몸은 지치되 정진의 마음은 깊어진다. 포기하지 않는 보시는 곧 깨달음을 향한 발걸음이다. 가진 것을 나누면 줄어들지만 원력을 나누면 무한히 자란다. 정진 바라밀은 길고 멀지만 보시에서 시작된 첫걸음이 가장 귀하다. 자비는 느끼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다. 그것이 보시이고 곧 정진이다. 하늘도 감동시키는 마음은 언제나 남을 위한 보시에서 태어난다. 보시란 조건 없는 사랑이고 정진은 그 사랑을 끝까지 품는 힘이다. 진정한 수행자는 포기하지 않는다. 그가 가진 것은 뜻이고 원력이며 자비다. 정진은 원대함에서 시작되고 원대함은 베풀에서 태어난다. 태자의 여정은 물질이 아닌 마음의 보시로 이루어졌고 그 끝은 부처였다. 정진은 매일매일 다시 시작하는 보시다. 오늘도 베풀고 내일도 나아가라. 작은 마음이 큰 세상을 바꾼다. 그것이 보시의 힘이며 정진의 시작이다. 하나의 등불이 천등을 밝히듯 어느 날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 같은 미약한 자가 중생을 돕는 길이 정말 있을까요? 저는 부처님처럼 위대한 정진을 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작은 등불 하나를 들어 보이셨습니다.
이 등불을 들어보아라. 이 등불 하나가 1000개의 등불에 불을 옮겨주어도 자신의 불빛은 줄어들지 않느니라. 오히려 그 불빛은 천천히 세상을 밝혀나가게 된다. 그대가 가진 것이 작을지라도 보시하는 마음에 탐욕이 없다면 그것이 곧 정진이다. 진리를 향한 정성, 남을 향한 자비, 포기하지 않는 실천, 이것이 바로 정진 바라밀의 씨앗이니라. 그 제자는 고개를 깊이 숙이며 손에 쥐고 있던 작은 쌀 한 줌을 그 자리에서 부처님께 올렸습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속에 타오르던 한 줌의 보시심이 곧 정진의 등불이 되어 생을 넘어 위대한 수행의 길로 이어졌습니다. 보시가 정진을 낳고 정진이 깨달음을 부르며 깨달음은 다시 모든 중생을 위한 보시로 되돌아옵니다. 당신의 작고 소중한 보시, 그 한마음이 수많은 사람의 법문이 되고 또 누군가의 어둠을 밝히는 진리의 등불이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당신의 삶에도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깃들기를 기원드립니다. 보시가 정진 바라밀을 낳는다. 부족함을 탓하지 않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이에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네. 그대 극락이라도 만족할 줄 모르면 그곳조차 지옥이 되리라. 여름 더위에 땀을 흘릴 때 한 노스님 말하셨네. 덥다는 것은 그대가 살아있다는 증거, 그 살아있음조차 고맙게 여겨라. 감사의 마음은 지혜의 뿌리, 족한 줄 아는 이는 돌 위에 누워도 평안하고 마음을 비운 이는 황금 속에서도 굶주리네. 부처님을 믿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인과법을 알고 악업을 피함에 감사하고 바른 땅, 이 나라에 태어났음에 감사하며 사람의 몸으로 태어난 것을 귀히 여기고 오관을 구족한 이 몸을 귀히 여기라. 그리하여 만공의 한 알의 보시가 진리의 파장을 이 세상에 퍼뜨리니 한 명의 마음이 움직이면 1000명의 길이 열리리라. 팔려의 선비 김정국이 보리밥의 감사를 알고 맑은 샘에 기뻐하며 꽃과 달빛을 향유할 줄 알았던 것처럼 그는 이미 정진 바라밀의 문 앞에 섰도다.
그러나 팔부족의 세속은 진수성찬 앞에서도 허기지며 아리따운 즐거움 속에서도 공허하다 하니 이것이 오욕지족의 차이이며 보시와 탐욕의 갈림길이로다. 심부름꾼은 까마귀의 유혹에도 지혜로 물러나 웃었네. 탐욕이 불러온 죄업의 수레바퀴를 그는 멈추려 했던 것이리라. 그러므로 진정한 정진 바라밀은 보시의 마음에서 시작되나니 재물이 없을 땐 마음으로 베풀고 힘이 없을 땐 기도로 돕고 능시태자는 그 몸마저 내어주고 온 생명의 자비를 나누었으니 그의 정진은 바다를 건너 용궁을 지나 염부제의 모든 존재에 닿았도다. 보시가 정진을 낳고 정진이 자비를 싹 틔웁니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